네, 이 시간에는 우리가 3시간 동안 배운 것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문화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문화에는 중요한 키워드들이 있었는데 그 단어들이 무엇이었는가 다시 살펴보면요. 문화 상대주의, 다원주의, 동화주의, 다문화주의 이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요. 다문화 사회, 우리 한국은 이미 다문화 사회로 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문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보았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문화 상대주의였습니다. 문화 상대주의. 문화 상대주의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문화는 상대적이다. 그러므로 옳고 그름이 없다. 상대적인 것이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화 상대주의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모든 문화는 bad, 나쁜 문화가 있고 different, 다른 문화가 있다. 이 어떤 문화가 bad, 나쁜 문화인지 어떤 문화가 다른 문화인지를 우리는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다른 문화를 나쁜 문화라고 너무도 쉽게 생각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른 문화는 나쁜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와 다르기 때문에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배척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잘 살펴볼 줄 알아야 됩니다. 문화 상대주의는 모든 문화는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각자의 문화에 따라서 고유의 문화에 따라 살아가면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속에서도 분명히 다른 문화도 있지만 나쁜 문화도 있다. 또 나쁜 문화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화도 있다. 그것을 잘 구분해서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본 것이 무엇인가 하면 문화다원주의입니다. 문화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은 각각의 문화가 이렇게 이렇게 어우러져서 그 하나의 문화로서 형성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각자의 문화를 그대로 인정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각자의 문화를 인정한다. 좋은 것이죠. 네. 당연히 각자의 문화를 인정한다. 그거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각자의 문화를 완전히 각자 인정하다 보면 공동체가 하나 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개념이 나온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소수자에 대한 배려다라고 했습니다. 이 소수자에 대한 배려. 아무리 그것이 적은 무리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우리는 배려해 줘야 된다. 인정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소수자에 대한 배려입니다. 당연히 배려해 줘야죠. 네, 배려해 주는 것이 뭐 틀렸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배려해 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배려해 주는 것이 맞죠. 가장 기본적으로 맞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 공동체 속에서 완전히 다른 것이다. 좀 더 뭐 기준이 명확하게 있다고 한다면 잘못된 것이다. 잘못된 것인데 그것을 인정해 줘야 될까요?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 또한 배려해 줘야 될까요? 그건 당연히 다른 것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것인데, 잘못된 것인데 소수라고 해서 배려해 줘야 됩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 않을 뿐더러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원주의가 물론 보기에는 좋으나, 당연히 좋죠. 보기에는 좋으나 이 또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많은 나라들이 쓰고 있는 동화주의인데요. 이 동화주의, 아까 나온 것처럼 melting pot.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런 용광로에다 넣어가지고 여기 이제 불 지피겠죠? 그래서 여기다 모든 걸 다 녹여서 새로운 하나의 문화로 태어나게 하는 것. 어떤 사람이든지 한국 문화라고 한다면 한국 문화에 동화시켜서 살아가게 하는 것. 그걸 이제 동화주의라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이미 성인이 돼서 온 사람들을 완전히 한국 문화에 동화시켜서 살아가게 한다? 사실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부분 한국 문화에 동화되어져야 되는 것은 사실이죠. 또 동화 안 되면 살아갈 수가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한국 문화에 어느 일정 부분 동화되지 않고 그 사람들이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건 당연히 동화되어져야 됩니다. 일정 부분은. 일정 부분은 당연히 동화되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완전하게 동화될 수 있느냐? 이런 것처럼 넣어가지고 다 끓여서 녹여서 새로운 하나로 나오게 할 수 있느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용광로처럼 그 거대한 불 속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새로운 사람으로 이렇게 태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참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대부분의 나라들이 동화주의를 채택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만약 그래서 이제 그럼 대안이 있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나온 것이 바로 다문화주의입니다. 다문화주의. 여러 문화를 인정하되 그 다문화를 하나의 것으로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는 것. 각자 각자의 문화를 최대한 존중하고 배려해 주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성을 형성하고 함께 공유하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다문화주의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도 빠른 속도로 다문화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 이 빠르게 다문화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는 이 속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결혼 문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결혼을 왔는데, 시집을 왔는데 아이 한두 명 놓고 그냥 아내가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사기 결혼도 많지만 사기 결혼뿐만 아니라 실제로 도망가서 몇 년 후에 또 아이들만 데려와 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결혼의 문제, 또 노동자들의 문제. 여전히 많이 개선되었고 좋아졌지만 열악한 그 노동 현장에서의 노동자들의 문제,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분명히 지금 우리는 외국 노동자, 다문화 노동자들이 없으면 한국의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분명히 노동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노동자들 때문에, 값싼 노동자들 때문에 한국의 청년들이 일자리를 잃어가고 있다. 또 이것도 한 부분에서는 사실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작은 부분이 분명히 아닙니다. 그리고 꼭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한국에 이런 우리가 그래도 전통적으로 살아와서 큰 문제 없이, 정말 지금까지는 여러분 우리나라에 큰 문제 없이 우리 자체적으로 말입니다. 우리 안에서 문화적으로는 큰 충돌 없이 그래도 잘 살아왔는데 앞으로 또 다른 하나의 문화가 들어왔을 때, 거대한 문화가 들어왔을 때 한국 사회가 문제가 없겠는가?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이 이슬람교입니다. 한국은요, 정말로 정말로 지금까지 어떤 나라들에서 볼 수 없었던 종교 간의 갈등이 없었습니다. 불교와 기독교 간의 종교 간의 갈등이 없었어요. 이런 나라가 정말 드뭅니다. 물론 이것은 역사적으로 일제시대를 지나면서 한국의 근대화에 이제 기독교라고 하는, 기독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기독교가 한국 사회의 교육이나 여러 가지 근대화에, 현대화에 큰 공헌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교육 분야에 있어서. 지금은 사회복지의 80%가 기독교, 그 개신교니까요. 그런 분야에서 분명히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특별히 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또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우리 별로 충돌하지 않았습니다. 종교 간의 충돌은 지금까지 거의 없었죠. 불교도하고 기독교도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다든지, 전쟁이 일어났다든지, 서로 죽인다든지 지금까지 거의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슬람교는 다릅니다. 앞으로 이슬람교가 우리나라에 급격하게 성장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인가? 지금 우리가 서양에서 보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아니, 그건 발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슬람교의 선교 전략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문화 사회로 감에 있어서 사실 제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걱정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다문화 종교입니다. 이들의 종교, 특별히 지금 우리나라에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이 이슬람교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종교는 이슬람교입니다. 공식적으로 1995년도에 대한민국에는 기도처소가 30곳 있었습니다. 이슬람교의 무슬림들의 2005년도에 3,000곳이었어요. 지금은 얼마나 될까요?
다문화 사회로 가면서 이 다문화 종교의 부분을 우리가 간과한다고 한다면 앞으로 대한민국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우리가 어느새 보니까 이미 다문화로 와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는 이것에 대하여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되고요. 또 많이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하면 건강한 사회로, 더 건강한 사회가 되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하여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됩니다. 이번 한 학기 동안 그러한 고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그럼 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상담해 줄 것인가? 한국 사람을 상담하기도 쉽지 않은데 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상담해 줄 것인가? 우리와 문화가 다른 이 사람들, 문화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그러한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구조 자체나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생각하는 것이 다르니까 당연히 행동하는 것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상처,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다른 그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상담해 줄 수 있을 것인가? 또 정말로 한국어를 정말 잘한다면 모르겠지만 한국어 표현에 서툰 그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상담해 줄 것인가? 대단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문화는 여러분 그 사람의 모든 것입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작은 부분이 아닙니다. 문화는 사실 전부입니다. 그 공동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전부가 바로 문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 이 다문화 시대에 다문화 사람들을 어떻게 상담할 것인가? 그 사람들 어떻게 더 잘 이해하고, 그 사람들의 아픔을 더 잘 이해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상담으로 도울 것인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숙제입니다. 한국 사람들을 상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사람들을 우리가 상담해 주는 것도 앞으로 굉장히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사실 필요합니다. 지금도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다문화 자녀들, 또 다문화 결혼 이주 여성들, 북한에서 오신 이주한 북한에서 온 사람들, 새터민들, 그리고 노동자들, 사실 상담해 줘야 될 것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상담해 줄 것인가? 그것 전에 그 사람들의 문화를 알아야 되고요. 그 사람들의 문화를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할 때에 그 사람들을 바르게 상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한 학기 동안 우리는 다문화에 대하여 한국에 들어와 있는 한국 사람, 한국에 들어와 있는 그 사람에 대하여 우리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수업을 통하여서 정말 바라기는 그 사람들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수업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다문화 사람 그러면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지만 김천대학교에 500명이 넘는 유학생이 있습니다. 혹시 좀 관심을 가져보셨나요? 우리 과에만 하더라도 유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유학생들이 얼마만큼 지금 힘든지, 무엇이 어려운지, 무엇이 문제인지 혹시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대화해 보신 적이 있나요? 작년과 올해 서울대학교에 굉장히 큰 하나 이슈가 됐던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모든 걸 다 해결해버렸지만 서울대학교에 이슈가 됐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서울대학교에 와 있는 무슬림들이, 이슬람교를 믿는 학생들이 서울대학교 내에서 할랄 푸드를 파는 식당을 만들어 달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 다문화 사회를 본다면 소수자에 대한 배려이니까 서울대학교에 무슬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소수이지만 자신들은 할랄 푸드가 아니면 밥을 못 먹으니까 서울대학교 내에 할랄 푸드 음식점을 만들어 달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슈가 돼가지고 굉장히 큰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뭐 생각해 보면 당연히 무슬림들이니까 이 무슬림들은 할랄 푸드만 먹어야 되니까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몇 명 안 되지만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할랄 푸드 음식점을 만들어줘야 됩니까? 만들어주지 말아야 됩니까? 아니 여러분들 우리 주위에 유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김천대학교도 지금 500명 이상의 유학생들이 있는데 이 유학생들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음식은 맞는지, 우리 김천대학교도 이슬람 무슬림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은 이런 돼지고기를 못 먹는데 돼지고기를 못 먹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혹시 관심을 가져보신 적이 있습니까? 한국말을 제대로 못해서 불이익을 당한 적은 없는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혹시 월급을 못 받은 적은 없는지 관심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이번 한 학기 동안 그 우리 친구들이니까 유학 온 그 친구들에 대하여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뭐 결혼 이주 여성이든 노동자든 그 사람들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일단은 우리 김천대학교에 있는 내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그 친구들에 대해서 먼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이니까 할 거지만 이 수업을 위해서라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부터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힘든 게 있는지 그 학생들하고 한번 대화를 좀 해보세요. 그 학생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서 더 많이 이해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하여 고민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 주위에 다문화 학생들이 있으니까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학기 동안 그 학생들과 많은 대화를 통해서 이 다문화 수업이 조금 더 앞으로 상담을 하는데 도움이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